이번에 임장을 다녀온 곳은 삼억 삼천만 원이 하락한 마포구 공덕동의 아파트입니다. 이제는 서울 도심의 대장급 입지, 대장급 아파트에서도 하락세는 예외가 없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버린 나머지 매수 심리가 급격히 위축되었기 때문에 가격이 웬만큼 낮은 초급매 수준의 매물이 아니라면 일반적인 급매물은 거래도 되지 않는 사실상의 거래 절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반 아파트의 하락세뿐만 아니라 재건축 혹은 재개발에 대한 기대감으로 투자자들이 보유하던 구축 아파트 혹은 구축 빌라 매물도 심심치 않게 초급매로 거래가 드문드문 이루어지며 시세 하락을 이끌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과 부동산 가격 하락에 대한 우려로 매매 거래가 거의 사라진 가운데 이따금씩 거래가 이루어지는 매물들은 직전 신고가 대비 몇 억씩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임장 지역인 마포구 공덕동도 예외는 없습니다. 공덕동의 래미안 공덕 삼 차 아파트에 임장을 다녀왔습니다. 마포구 공덕동은 서울의 대표적인 주요 일자리 지역 중 하나입니다. 또한 지하철도 무려 오 호선, 육 호선, 경의중앙선, 공항철도 이렇게 네 개의 호선이 지나는 매우 좋은 입지입니다. 이렇게 좋은 입지의 래미안 아파트도 직전 실거래가 대비 삼억 삼천이 빠졌다고 하여 직접 현장 임장을 다녀왔습니다. 뜨거운 여름날 주말에 시간을 내서 임장을 다녀왔는데요. 더운데 고생 많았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삼억 삼천만 원이 하락한 곳은 마포구 공덕동의 래미안 공덕 삼 차 아파트입니다. 마포구는 최근 여름철 비수기로 부동산 분위기는 한산했습니다. 또한 마포구에 바로 인접해 있는 서대문구와 고양시 덕은지구에 신축 입주가 줄을 지어 이어지고 있으면서 전세 수요가 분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세 수요가 분산된 덕분에 전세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자연스럽게 매매가도 조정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마포구는 이렇게 거래가 부진함과 동시에 주변 신축 입주가 있기 때문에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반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변 공급뿐만 아니라 금리 인상의 영향으로 전세 수요자들이 월세로 갈아타거나 혹은 입지를 낮추어 주변 저가 물건을 찾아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결국 한마디로 쉽게 말해서 매매든 전세든 가격이 너무 올라서 이제는 거래가 안 되고 있는 시황입니다. 여기서 설상가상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금리 인상으로 대출에 대한 부담도 상당히 올라가 버려서 수요가 말 그대로 메말라 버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입지가 매우 좋은 공덕역 초역세권의 래미안 아파트, 래미안 공덕 삼 차 아파트도 삼억 삼천만 원이 빠졌습니다. 매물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전 최고가 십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된 물건은 삼백육 동 오 층 이십사 평 매물이며, 이번에 삼억 삼천만 원이 빠져서 십이억에 거래된 물건은 삼백십 동 십구 층 이십사 평 매물입니다. 물론 삼백육 동이 다소 큰 길과 역에 조금 더 가깝고 언덕이 아니라는 점이 있지만, 대신에 삼백십 동은 고층으로 전망이 조금 더 나은 매물입니다. 쉽게 말해서 면적이나 선호도가 크게 차이 나지는 않는 또이또이한 수준의 매물이 삼억 삼천만 원이 하락한 것입니다. 이 가격은 이천이십 년 초반의 가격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더욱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까지는 구억 수준에서 시세가 유지되면서 거래가 되었는데요. 이천십구 년 하반기부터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더니 이천이십 년 초반에 십이억대를 돌파하였고, 이천이십 년 후반에 일 년 만에 이억이 올라서 십사억에 근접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십오억까지도 돌파하였다가 지금 다시 구 개월 만에 삼억이 하락해서 십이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년 만에 오억이 올랐다가 다시 구 개월 만에 삼억이 빠지는 정말 롤러코스터도 이런 롤러코스터가 없습니다. 심지어 이런 급등과 폭락의 롤러코스터가 다른 곳도 아니고 서울의 중심지 뛰어난 입지의 래미안 아파트에서 일어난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물론 이런 급매를 잡을 수 있는 현금과 자산이 있어서 실거주를 위한 급매를 잡는다면 좋겠지만 더 하락이 이어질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마포구의 경우 주변에 재개발, 재건축 진행 중인 구역이 많아서 앞으로 신축 아파트 공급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대표적으로 가장 진행이 많이 된 곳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현 이 구역 재건축, 두 번째는 공덕 일 구역 재건축입니다. 먼저 아현 이 구역은 이천이십삼 년에 일반 분양이 후분양으로 예정된 단지로 총 천사백십구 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육십이 세대입니다. 일반 분양 물량은 많은 편은 아니지만 내년 중에 천사백이십 세대 중 또 수많은 가구가 임차 물량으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전세가에 영향을 주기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전세가가 조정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매매가도 하방 압력을 받게 됩니다. 또한 공덕 일 구역 재건축은 이제 철거가 모두 완료된 상태에서 올해 하반기 일반 분양 계획입니다. 이곳에는 천백 가구 아파트가 들어서며 역시 수많은 임차 물량을 시장에 쏟아낼 예정입니다.
천백 가구가 쏟아질 공덕 일 구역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공덕 일 구역은 오 호선 애오개역 초역세권의 입지입니다. 현재 철거가 모두 완료되어 곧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요. 빠르면 올해 말, 늦으면 내년 초에는 일반 분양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계획상으로는 일반 분양가 평당 약 이천육백만 원대에 분양할 계획이었는데요. 최근 주변 시세 아파트 가격도 많이 올랐고 인플레이션과 공사비 인상 등으로 평당 삼천만 원 이상에 분양될 것으로 분석합니다. 평당 삼천만 원대로 잡는다면 팔십사 타입 삼십 평대 기준 약 십억 초반선의 분양가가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덕 일 구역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 다시 마포구 시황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을 통한 공급 예정 구역 중 가장 진행이 많이 된 곳은 아현 이 구역, 공덕 일 구역이지만 마포구는 주변에 또 수많은 재정비 촉진 구역들이 있으므로 공급이 계속해서 이어질 전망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공급이 매매가 조정에 영향을 끼칠 것으로 분석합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지금까지 래미안 공덕 삼 차 아파트를 중심으로 서울 주요 입지의 매매가 하락 현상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서울 마포구는 일자리와 교통이 모두 겸비된 입지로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로 대표되는 인기가 많은 아파트가 있습니다. 최근 너무 비싼 가격으로 인한 거래 절벽, 매수 심리 급감과 대출이자 부담 증가로 아파트 가격이 하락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알아본 래미안 공덕 삼 차 아파트는 삼억 삼천만 원이 하락하였습니다. 특히 마포구에는 아현 이 구역, 공덕 일 구역 등의 임대차 물건이 앞으로도 지속될 예정이므로 꼭 관심을 가지고 시황을 놓치면 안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부동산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